정원식물 생산 및 유통 판매, 품종 연구, 체험 관광, 서비스 등을 연계함으로써 농촌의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 목적으로 꽃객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천일홍, 핑크뮬리, 백일홍 등을 선보이고 있네요. 입장료는 1인당 5,000원인데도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요즘같이 나들이 하기 좋은 계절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까지 볼 수 있으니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정원에 들어서자마자 천일홍이 우리를 반겼답니다. 천일홍은 붉은색과 흰색이 있는데 주로 볼 수 있는 것은 붉은색 천일홍이랍니다. 천일홍은 붉은 기운이 천일이 지나도록 퇴색하지 않는다 하여 천일홍이라는 이름이 붙었으며 예로부터 불전을 장식하는 꽃으로 많이 애용되었다고 합니다. 천일홍 붉은 꽃의 기운을 받아 구무이도 한컷 담아보고자 온갖 포즈를 취해보고 있었답니다. 어때요? 분위기 있어 보이나요? 요즘은 지자체별로 핑크뮬리 정원을 가꾸어 관광객 유치에 온갖 힘을 기울이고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지역별로 핑크뮬리 정원이 있어 그 지역의 사람들이 관광을 하곤 한답니다. 고창에도 핑크뮬리 꽃객 프로젝트로 관광객들을 유치하고 있네요.
핑크뮬리는 외래종으로 한때는 유해식물이라고 했다지만 가을 분위기와 잘 어울리면서 색상이 은은하고 햇빛에 반사되는 그 색상이 더욱 아름답게 느껴졌었답니다. 관광객들은 한 컷이라도 더 담아보려고 멋진 의상과 멋진 포즈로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네요. 구무이도 여기 핑크뮬리를 배경 삼아 몇 컷을 담아 보았답니다. 백일홍은 꽃 백일홍과 나무 백일홍이 있는데 꽃의 색은 화려하고 다양하답니다. 꽃이 피어서 약 100일 정도 간다고 해서 백일홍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여름되기 전부터 지금까지 꽃을 볼 수 있었답니다. 백일홍은 전국 지자체별로 공원 주변 같은 곳, 그리고 우리 주변에 화단 같은 곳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꽃이랍니다. 대부분 꽃들은 열흘을 넘기가 어려운데 이 백일홍은 정말 오래가는 꽃으로 생각이 드네요. 절정의 핑크뮬리나 천일홍에 비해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백일홍은 관광객들에게는 그다지 주목을 못 받는 것 같네요. 역시 너무 흔한 것은 안 좋은가 봐요. 희귀성이 있어야 되나 보네요.